안녕하세요, 브릿지 가족 여러분. 아주 오랜만에 어, 여러분들 브릿지 라디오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김성찬 목사고요. 오늘 우리 이요한 전도사님 자리 함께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네, 안녕하세요.
아, 일단 제가 뭐 한번 확진도 됐었고, 예, 그래서 아주 오랜만에 전도사님하고 같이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음, 많은 일들이 있었죠, 정말 그 사이에. 저도 너무 반갑습니다.
예, <laughs> 사실 저희가 요, 어, 한 두 달 가까이 다음 세대 특집으로 저희가 이번 여름에 계속해서, 어, 라디오에서 이제 말씀을 좀 나눴는데요.
음, 그렇죠.
어, 요- 이제는 조금 다음 세대 얘기는 좀 정리를 하면서, 예, 예, 어, 뭐 이제 구월부터 또 이제 하반기 사역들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지 않습니까?
아, 이제 이제 지루하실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많이 들었어. 네. 아, 네네, 맞습니다.
네, 그 전에, 어, 그냥 소소하게 저희가 한번 간단하게 좀 편한 마음으로 이렇게 나눠봤으면 하는 주제가, 어, 아무래도 이 온라인 교회 또 온라인 사역의 그 주축이 되고 있는 유튜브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얘기해보면 좋겠다.
음, 음, 그쵸. 아, 네, 꼭 필요한 주제입니다. 네, 저희들이 부탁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유튜브라는 게 그냥 영상을 올려서 그냥 그걸 보면 되는 건가?
음, 음,
또 그 영상을 볼 때 내가 원하는 것만 이렇게 쭉 계속 봤으면 좋겠는데 전혀 또 생뚱맞은 영상들이 올라오기도 하고, 또 그거는 또 어떤 기준을 가지고 나에게 제공이 되는지 뭐 이런 거, 예, 이런, 이런, 네, 이런 거를 사실은 저희 온라인 교회에서 올려드린 영상을 보시면서도 그런 의문들이 좀 드셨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거든요.
음, 그렇죠. 음, 음. 어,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 음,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한번 이 뭐라고 하냐, 알고리즘이라고 할까요?
네네, 알고리즘이라고 많이 부르죠.
그 부분에 대해서 전도사님 한번 설명을 좀 한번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아, 네. 어, 뭐, 알고리즘에 대해서 일단 기본적인 이야기부터 조금 힘- 시작을 해보면은, 뭐, 정의부터 원래 약간 시작을 해야 되니까, 알고리즘의 정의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어, 알고리즘이라는 게, 어, 사람이 어떤 결과를 도출해내기 위한, 어, 논리적인 연산 과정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은 좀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쉽게 생각해서 우리가 어떤 일이 있을 때 결론을 도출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보려고 하는데, 가령 이제 집에 있는 자녀가 이제 학원 숙제가 있는 거를 이제 저는 잘 모르는 상황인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자녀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이번, 이번 주에 있는 학원 숙제 다 했어? 라고 했을 때 자녀가 이제 나에게 대답을 하기 위해서는 대충 이런 과정을 겪을 것 같아요.
네.
먼저 일단은 숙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을 해야겠죠.
네.
있다면은 또 무엇이 있는가? 뭐 영어 숙제가 있을 수도 있고 수학 숙제가 있을 수도 있고 그렇게 다양한 숙제들이 있는데 영어 숙제를 다 했다.
네.
그러면 수학 숙제를 다 했는가? 수학 숙제를 안 했다면은 이제 저한테 대답을 할 때 영어 숙제는 했는데 수학 숙제는 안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수학 숙제 할게요 라고 대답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일단은 알고리즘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네.
어, 이거는 너무 일반적인 이야기라서 이제 유튜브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조금 더 심화적으로 해서 좀 해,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은데요.
어. 자세, 예.
어, 일단 유튜브에서 알고리즘이라고 부르는 이 시스템은요, 시청자의 성향을 분석해서 그 사람의 취향에 맞는 영상들을 추천해주는 시스템을 의미를 합니다. 뭐, 이, 지금 이 라디오를 들으시는 성도님들께서도 많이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음.
본인의 계정으로 유튜브를 접속해 있을 때 내가 본 영상들과 비슷한 영상들, 그리고 내가 본 영상을 만든 사람이 올린 다른 영상들이 나에게 계속해서 추천이 되게 됩니다.
음. 네. 네. 음.
그거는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추천이 되는 시스템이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뭐 간단하게 말해서 이제 딥러닝이라고 부르죠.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딥, 딥러닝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첫 번째로 영상의 구조를 분석을 합니다.
음.
이 영상이 어떤 목적을 위해서 만들어졌고, 예를 들어서 뭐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영상이다, 먹방 영상이다, 이런 거를 에이아이가 구분을 해요.
음. 먹방 영상이냐? 뭐, 예.
자기들이, 그러니까 사람이 영상을 보고 이제 쉽게 생각해서 구, 분류를 하는 것처럼 에이아이들도 그 영상을 보고 똑같이 사람과 같이 분류를 합니다.
어. 네. 음. 어.
그래서 우리가 해시태그라고 부르죠.
네네.
해시태그라고 부르는 것처럼 에이아이가 그 에이아이 나름의 분류 기준을 가지고 딱딱딱딱 영상들을 구분을 하고요.
예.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저희가 뭐 영상을 볼 때 우리가 보는 영상들의 그 성향을 이제 분석을 합니다. 뭐 저희가 일 번 영상을 보고 이 번 영상을 보고 삼 번 영상을 보고 막 이런 식으로 영상을 보게 될 때 일, 이, 삼 번에 공통적으로 들어가게 되는 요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네네.
가령 예를 들어서 먹방을 내가 자주 본다.
아. 네.
그러면은 계속해서 이제 그 먹방에 관련된 영상들을 유튜브가 계속 추천을 해주게 되는 거죠. 네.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유튜브의 시스템이 저희들에게 계속해서 추천, 영상을 추천해 주는 것을 알고리즘이라고 부르는데요.
네. 음.
어, 여기 있어서 조금 중요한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뭐 방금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어떤 영상을 보느냐, 그것도 중요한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그 영상을 얼마나 오래 보느냐가 중요합니다.
네. 아, 오래 보느냐?
오래 보는 것. 어, 오래 보는 것도 시간이 긴 영상을 오래 보는 게 아니라요. 뭐 예를 들어서 십 분이라는 영상이 있으면은 뭐 팔 분, 구 분 이렇게 퍼센티지로 봤을 때 높, 마, 높게 보는 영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팔 분, 구 분. 아.
평균, 평균 조회, 어, 평균 시청률이라고 부르는 요소인데, 어, 그 영상의 총 길이 대비 이 사람이 얼마나 이 영상을 오래 봤는가를, 어, 그쵸.
네. 완주했냐? 음, 예, 어.
그거를 유튜브 그 알고리즘 시스템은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아, 그러니까 뭐 한 시간짜리 뭐 설교든지 뭐 두 시간짜리 다큐멘터리든지 이런 걸 많이 보는 것보다 짧은 영상이라도 그 짧은 영상 팔 분짜리, 구 분짜리를 꾸준히 끝까지 다 보는 것이 이 그, 그 구글이 저의 성향을 파악하는데 더 주안점을 두고 있는 부분이라는 거잖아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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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쵸. 더, 네, 더 주안점을 두는 거죠.
아,
그래서 간혹가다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저희들이 이제 어떤 일을 하다가 어떤 영상을 찾아볼 때가 있잖아요. 가령 요리를 한다.
네네. 네.
요리를 한다 했을 때 평소에는 요리 레시피를 안 찾아보는데 어쩌다 보니까 요리 레시피를 찾아본 거예요.
네.
근데 그 영상을 뭐 예를 들어 십 분짜리 영상인데 막 도, 요리 레시피 같은 경우는 되돌려 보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식으로 뭐 한 십오 분을 봤다.
네.
그러면은 유튜브는 이렇게 인식을 합니다. 어? 이 사람이 십 분짜리 영상인데 십오 분, 이십 분을 보네?
음,
이 사람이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까지 관심을 가질 정도면은 이 영상 진짜 괜찮은 영상이다 라고 인공지능이 인식을 하는 거예요.
음, 아,
그래가지고 재밌는 게 이제 나와 비슷, 어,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에이아이가 그 시청자의 성향을 분석한다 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저와 성향이 비슷한 사람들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다른 시청자 중에서.
그렇죠. 예. 예, 네, 네, 네.
그러면은 제가 만약 예를 들어서 그 레시피 영상을 오래 봤다.
네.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한테도 그런 영상을 추천을 해줍니다. 갑자기.
아,
그래서 저희가 우스갯소리로 하는 표현 중에 알고리즘의 인도라는 표현이 있는데,
아, 그러니까 그 부분이 제가 되게 궁금한 부분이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아까 이제 말씀해주신 어쨌든 구글의 그 인공지능 딥러닝이라는 기능이 기술이 어쨌든 그 김성찬 저희 개인의 어떤 성향을 파악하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네. 음. 네네.
예를 들어서 제가 열 개 영상을 봤는데 열 개 영상 전부 다 음식과 여행이 들어가는 부분이었어요.
네. 음. 네. 네네.
그런데 어느 날은 봤는데 그 음식과 여행 말고 전혀 생뚱맞은 영상들이 이렇게 추천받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네. 음. 음. 갑자기 툭툭, 네, 추천, 추천으로 떠 있을 때가 있죠.
그게 너무 이해가 안 돼. 그, 그러니까 아까 알고리즘의 인도라고 했는데 뭐 댓글 같은 거 보면 갑자기 알고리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했다.
음. 네. 나를 이거 이거 인도했다고.
뭐 이런 뭐 이런 표현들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 그게 저는 사실 그 원리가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음. 어, 많은 부분, 많은 분들이 몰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아,
네.
그러니까 그런 거네요.
네.
제가 여행하고 먹방 영상을 많이 보듯이 그 여행이나 먹방 영상을 많이 보는 또 다른 시청자가 주로 관심을 가졌던 부분이 나에게도 추천이 될 수 있는.
네. 네. 추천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굉장히 한 번씩 뜬금없는 것들이 이제 유튜브 추, 추천 영상에 올라올 때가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이 올라올 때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 맞아요. 예, 예.
아, 나랑 비슷한 사람이 뭔가 새로운 영상을 봤는데 이 컨텐츠가 괜찮다라고 여겼구나.
음. 네. 네.
그래서 오래 봤구나.
네.
그래서 알고리즘이 나를, 나에게 이거를 추천을 해주는구나. 이렇게 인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들 그 저희 이제 사역에 만약에 좀 적용을 해보면 그 이 원리는 동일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어 아무리 긴 영상을 뭐 한 시간짜리를 내가 삼십 분 이상 봤다.
음. 음. 네네.
이것보다 그 꾸준하게 짧은 영상이라도 끝까지 완주를 하게 될 때 그 훨씬 이 알고리즘이 다른 분들에게 우리 온라인 이 교구에 그 관련된 영상들을 훨씬 많이 추천을 해줄 수 있게 된다는 거네요.
네. 음. 네. 음. 음. 네네. 그런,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저희들의 약간의 홍보를 좀 섞자면은, 예를 들어서 저희가 항상 올리는 영상 중에 지금 이 브릿지 라디오도 올라가고 있는 영상이 될 거고요. 혹은 브릿지 프레이즈도 그럴 수 있고요.
음,
만약 예를 들어서 저희가 올리는 브릿지 프레이즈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오 분 이내잖아요.
네.
아무래도 찬양곡이기 때문에 오 분 이내의 곡 가운데 뭐 예를 들어서 한 사 분 정도를 들으셨다.
네.
그러면은 이제 그 이제 시청한 성도님들의 성향과 비슷한 사람들에게 브릿지 프레이즈 영상이 추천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음. 그게 비슷한 연령이 될 수도 있고, 뭐 성별이 될 수도 있고, 뭐 기독교 종교를 가지고 있는 분일 수도 있고, 예, 뭐 다양하겠네요.
네. 그렇죠. 어, 유튜브에 대해서 조금 이제 공부를 해보면 굉장히 재밌는 게, 어, 유튜브 이제 영상을 올리게 되면은 스튜디오라는, 유튜브 스-, 스튜디오라는 곳에 저희들이 영상을 올리게 됩니다.
네. 네.
근데 목사님들께서도 아시겠지만 이제 그 안에 분석이 있잖아요.
네.
평균 이 사람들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댓글은 얼마나 남기는지, 주중에 몇, 몇, 몇 명이 들어왔는지 이렇게 상세하게 기록들이 다 분석이 돼 있어요. 근데 그런 분석들 중에서, 어, 지금 성도님들께서 시청하시는 그 영상에도 성도님의 그런 시청의 성향들이 다 반영이 되는 거죠.
아.
굉장히 세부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보면은 뭐 이렇게까지 분류를 해놨어 라고 할 정도로, 심지어 저희들이 어디서 봤는지, 뭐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봤는지, 부산에서 봤는지, 몇 시에 봤는지 그런 것까지도 다 분석을 해놓습니다.
어. 네. 아. 그런 것까지도. 아.
정말 데이터가 어마어마하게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가지고 나라는 사람에 대한 에이아이가 하나의 분류를 만들어 놓는 거죠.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약간은 방금도 이야기했듯이 홍보기는 하지만 영상 좀 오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그 이쯤에서 뭐 저희들이 유튜브에서 좀 어떤 걸 관심 있게 보는지 뭐 그런 거 한번 말씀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어, 그런 거, 그런 거 이야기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저희가 자주 보는 영상들. 그리고 한편, 네.
저는 예, 저는 일단 어, 아무래도 유튜브를 처음에 이제 뭐 컴퓨터를 열든지 아니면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를 열면 일단은 제 계정 자체가 그 교회 사역을 많이 하고 있는 구글 계정이기 때문에 바로 찬양 영상들이 많이 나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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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쵸.
다른 교회 찬양 영상, 뭐 설교 영상, 뭐 이제 다른 교회 어떤 행사 영상, 요런 사역에 대한 영상들 많이 나오고요.
음, 그쵸. 음. 그렇죠. 음.
또 개인적으로 보면 음, 그 영화를 그대로 긴 걸 이제 올릴 수가 없으니까 뭐 영화 리뷰를 한다든지 아니면 summary로 요약해서 이렇게 올리는 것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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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그런 영상들이 좀 많이 뜨는 것 같아요.
어, 너무 많죠.
뭐 스포츠 하이라이트라든지 진짜 제가 좋아하는, 아, 제가 좀 관심 있게 보는 뭐 그런 부분들 관련해서 일단 저한테 기본적으로 제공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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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도사님 어떠셔요?
어, 저도 약간 이제 목사님이랑 비슷한데 저는 일단 개인 계정과 사역 계정을 구분을 해놨습니다. 네, 저는 아예 계정을 두 개를 써요.
아,
그래서 집에서는 집, 이제 개인 계정만 쓰고 교회에서는 사역 계정만 쓰는데, 그래서 개인 계정은 보통 두 개입니다.
네, 네,
제가 운동하는 거 좋아해서 스포츠, 특히 축구, 야구 영상들, 하이라이트 이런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 있고요.
어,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많이 되어 있는 이제 음식 관련된 거, 요리 관련된 거, 이제 레시피 같은 것도 많이 찾아보고요.
요리. 아, 네, 네. 에,
또 한편으로는 이제 맛집 탐방하는 그런 컨텐츠들이 이제 제 개인 계정에는 아무래도 많이 추천이 되어 있고요.
아, 음, 음.
또 이제 사역 계정은 목사님은 이제 찬양과 관련된, 목회와 관련된 것들이 많다 하셨잖아요.
어, 맞아요. 예, 예, 예.
저는 아무래도 이제 교회 안에서 담당하고 있는 사역이 이제 영상을 제작하거나 뭐 촬영하거나 이런 쪽이다 보니까 어, 제일 많이 되어 있는 거는 컨텐츠 제작에 참고할 만한 영상들.
아, 기술적인 거?
어, 아니요. 아이디어적인 부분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 너덜트나 아니면은 쇼플레이 같은 약간 짧은 꽁트 형식의 영상들, 재밌게 찍는 영상들에 대한 것들.
아, 어, 아,
그리고 이제 그 킬링 보이스라고 하는데 이제 유명한 가수들이 나와서 짧게 짧게 노래 부르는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추천이 되어 있고요.
아, 노래 부르는, 네. 아,
또 한편으로는 이제 아무래도 제가 장비를 다루다 보니까 영상 장비나 편집하는 기술들에 대한 것들, 예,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찾아보니까 계속해서 그런 것들이 많이 올라오게 되더라고요.
음, 소개해 주는 거, 음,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저희들이 자주 보는 영상들이 이렇게 있으면서 좀 다른 것들, 뜬금없이 추천되었던 영상들도 있을 것 같아요. 목사님 혹시 뜬금없이 추천된 영상 혹시 뭐 기억나시는 거 있나요?
저는 이제 사실, 사실 뭐, 막 대부분 제가 관심 있게 보는 영역에서 확 이제 벗어나지는 않는데, 어, 가끔 그럴 때 있어요.
어. 음, 음, 음.
그 예를 들면 이제 그 그런 거 있잖아요. 리페어 영상이라 해야 될까요? 막 이백 년 된 고물 자전거를 새 자전거로 만들어 버리는 그 아주 긴 작업의 영상 있잖아요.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그런 게 떠요. 근데 뭐지 하고 썸네일이 신기해서 그냥 눌러서 이렇게 보는데 이 너무 신기한 거죠.
음. 그, 음, 음, 음,
이백 년 된 자전거를, 녹슨 자전거를 녹을 다 제거하고 다 분해해서 심지어 페인트까지 다시 칠해가지고 완전 새 이제 상품으로 만들어 버리는 그런 거.
음, 맞아요. 음, 어, 진짜 특이한 거.
예. 또, 또 이제 저는 이제 특이한 게 그런 거 아시나요? 약간 원시인 같은 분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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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정글 같은 데서 막,
정글 같은 데서 막 엄청 큰 모래성을 만든다든지 갑자기 그, 어, 어, 그 막대기 하나 가지고 풀빌라를 만든다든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막 수영장을 만들고 막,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아, 맞습니다.
그런 게 갑자기 뜨는데 뭐야 하고 밑에 조회수를 보면 몇백만 해.
어, 어, 근데 또 그런 영상들이 중독성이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근데 제가 관심 있게 보는 영역하고는 사실은 그렇게 가까운 건 아니었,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끊을 수가 없어요. 희한해. 음, 그쵸, 그쵸. 예.
그 완전 생뚱맞은 부분들은 아마 그런 쪽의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어.
전사님 어떠세요?
예, 저는 좀 웃겨요. 저는 이제 되게 요즘 들어서 약간 중독돼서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내성 발톱 교정하는 영상이요. <laughs> 이제 내성 발톱이나 이제 발톱 무좀 있으신 분들 치료하는 영상이 있어요. 유튜브에 보면은 그 의학은 아니고 정확히는 이제 뭐 페디큐어나 이런 거를 하시는데 이제 전문적으로 약간 손발톱을 전문적으로 케어하시는 분들이 이제 업체에서 하시는 거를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시는 게 있어요.
의학 영상이네요. 아, 음, 네. 아,
그래서 내성 발톱이 어 정말 어 이- 최근에 봤었던 것 중에서 제일 웃겼었던 것 중에 하나가 나이키 발톱이라고 있어요. 발톱이 나이키 모양으로 생겼어요. 근데 그거를 다 깎아내고 막 교정하는 영상들.
아,
왜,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갑자기 저한테 오더니 제가 그거에서 눈을 뗄 수가 없더라고요.
예. <laughs> 야, 설마, 설마 티는 내지 않았지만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읽은 거 아닐까요?
와, 진짜 특 어, 아, 무- 예, 이제 약간 거기에 약간 첨언을 더하자면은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핸드폰에 들어가는 음성이 구글에서 수집이 되고 있다고는 합니다.
네. 저도 그 얘기 들은 것 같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로써 하는 이야기들이 구글에서 수집을 해가지고 유튜브 영상에 반영이 될 수 있다.
예.
어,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그럴 수도 있기는 하겠네요.
아, 그럴 수, 그럴 수 있겠.
예.
뭐 은연중에 대화 중에 나온 키워드를 구글이 인식해서
어, 예. 인식해가지고 그거를 유튜브 상에 반영을 해놓는 거죠.
예, 어느 어느 날 어느 날 툭 하고 던지는 거죠.
아, 아, 어, 그건 좀 무서운데요.
어, 그건 좀 무섭네요.
어, 예, 또, 어, 예, 도청이죠, 도청이죠.
도청 아닌가 그거? 예.
그런 의미에서 약간 이제 그런 것과 관련된 게 또 하나가 되게 뜬금없는 거긴 한데 제가 겁이 많아서 무서운 영화나 이런 거 절대 못 봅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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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소공포증도 있고 하여튼 좀 겁이 많아요, 제가. 근데 희한하게 괴담 영상이 되게 자주 올라와요.
눌러보진 않는데, 아니, 그러니까 뭐 귀신 이야기나 뭐 예를 들어서 뭐 전설의 동물들에 대한 이야기나 이런 괴담과 어, 그쵸.
아, 예. 아, 뭐 심해, 심해에는 어떤 뭐, 뭔 게 살까 뭐 이런 거.
아니, 뭐 그런 것들 막 그리고 지구 공동설이니 뭐니 해가지고 미스터리 약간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 미스터리. 어.
별로 관심 있는 분야가 아닌데 그런 것들이 계속 추천에 떠요. 물론 눌러보지는 않지만 그런 것들을 보면은 이건 도대체 어떻게 어떻게 어떤 알고리즘을 타고 온 건지 진짜 궁금하기만 합니다.
네. 아, 이거 뭐 어떤 알고리즘을 타고 이제. 예. 아.
어, 혹시 지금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제 평소에 본인이 보지 않는데 좀 뜬금없지만 웃기는 어, 그런 영상들, 추천되는 영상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음.
혹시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한번 확인해보고 한번 저희들이 어떤 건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진짜 재밌는 게 많네요.
네, 예. 아, 뭐 벗어, 그러니까 예상이 되는 영상들도 많이 있지만 이제 우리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영상들도 하기야 뭐 유튜브에 뭐라더라 그 일 초에, 일 초에 전 세계 유튜브에서 올라오는 수가 뭐 몇억 개라 하더라고요, 영상이.
어, 어, 예, 예, 저도 그렇게 들었습니다.
뭐, 예, 그러면 뭐 일 초인데 뭐 하루에면 뭐 얼마나 많이 쌓이겠어요.
음,
그, 그 정보의 바다에서 사실, 어, 우리의 눈에 들어오기까지 참 그 원리가 되게 궁금했는데 오늘 좀 설명 들으면서 그런 부분을 많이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겠죠. 음, 음. 아, 네네. 네, 네네.
네, 어, 오늘 저희들 그냥 간단하게, 예, 편한 마음으로 좀 유튜브 또, 어, 우리가 보고 있는 그 유튜브의 알고리즘 원리 뭐 관련해서 저희들 개인적인 그런 내용들과 또, 어, 사역에 대한 홍보까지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음, 음.
어, 다음 주에는 저희 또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고요. 어, 부탁을 좀 드리자면 앞으로 좀 온라인 교구 또 교회에서 올라오는 많은 사역 영상, 어, 끝까지 좀 완주해 주시면, 예, 이 알고리즘 원리가 더 저희 그 사역에서 큰 능력을 발휘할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사역에 있어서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요. 다음 주에 여러분들 새로운 주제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